외워보쌤.
자, 그러면 시험장에 가지고 가셔야 될 걸 한번 체크해 볼게요. 첫 번째, 잔류 자속 밀도를 이 그래프에서 꼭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비알이고요. 핵심은 무슨 축과 만난다? 히스테리시스 그래프에서 자, Y축과 만납니다. 그러니까 세로축이니까 종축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종축과 만나는 점을 우리는 잔류 자속 밀도라고 한다. 이거 첫 번째 가져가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자, 보자력입니다. 요렇게 이제 썼던 거. 자, 여기와 여기 부분이 되겠죠. 자, 이것은 X축과 만나는 부분이죠. X축과 만나고요. X축은 가로예요. 횡축이라 그러죠. 우리 횡단보도도 가로로 건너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횡축입니다. 횡축과 만나는 것은 우리가 보자력이라고 한다. 요거를 꼭 가지고 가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히스테리시스 곡선에서 가로축과 만나요. 가로축은 우리가 이제 횡축이라 그랬죠. 횡축, 횡단보도 떠올리시면서 관계 있는 것이 뭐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장에는 자, 요걸 가져가셔야 된다. 이제 세로축과 만나는 것은 잔류자속 밀도, 그리고 요 X축과 가로축과 만나는 점은 보자력이다. 그래서 요걸 가져가셔야 돼요. 다음 여기 가로축은요, 보자력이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표기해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세로축과 만나는 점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럼 여러분들 뭐가 떠올라야 된다? 탕하고 요 그래프를 현장에서 딱 떠올리시면서, 자, 이번에는 세로축이죠. 자, 세로축 요 부분입니다. 맞는 것은 잔류자기, 얼마나 남아있느냐 자성체에, 요거를 떠올리셔야 됩니다.
외워보쌤.